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2년차 보험설계사 김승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적금식 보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적금식 보험, 말은 좋죠. 내가 보장도 보고 저축도 된다. 사실 이런 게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보장도 되는데 저축도 된다. 이런 게 있으면 좋죠. 저부터도 막 좀 가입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장도 되고 저축도 되는 그런 상품은 없습니다. 이제 오늘 저하고 좀 상담하신 분인데, 저기 전라남도 쪽에 사시는 분인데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입니다. 근데 이분 보험료가 한 달에 72만 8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월 72만 8천 원인데 납입기간이 10년입니다. 근데 보장이 황당합니다. 암 진단 시 500만 원, 수술비 조금 넣고 사망보장 2천만 원. 근데 월 보험료가 72만 8천 원입니다. 2022년에 가입했고요. 지금까지 3년 정도 납입을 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3년 2개월. 그렇다면 지금 이분께서 납입하신 원금이 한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3천만 원. 근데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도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매달 보험료 72만 8천 원을 정상적으로 납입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72만 8천 원, 72,800원도 힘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72만 8천 원 앞으로 한 7년 정도 더 납입을 해야 되는데, 이분께서 너무 힘들어서 이걸 해약하려다 보니까 지금 해약하면 환급금이 1,000만 원이 채 안 나온다는 겁니다. 1,000만 원이. 이게 앞으로 한 2년은 더 부어야 그래도 한 80% 정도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분께서는 이 보험을 저축성 보험, 적금식 보험으로 알고 가입했다고 합니다. 적금식 보험. 근데 요즘이 적금이란 말이 좀 바뀌었나요? 적금이라는 말이 한 5년 정도 불입해야 원금 좀 비스무리하게 나오는 게 적금입니까? 적금은 언제 어디서나, 저축이라는 말을, 적금이라는 말은 언제 어디서나 내가 끝까지 가지 않더라도 내가 해약을 한다 하더라도 원금은 전액 보장받고 소정의 이자를 붙여서 받는 게 적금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3년짜리 적금을 붓는데 한 5달 정도 붓고 내가 해약을 한다고 했을 때 원금을 안 줍니까? 다 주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가 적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험 설계사들은 이 보험을 원래는 이 72만 8천 원짜리도 보장성으로만 가입한다고 치면 이 보험료는 3만 원대가 맞습니다. 이 3만 원대를 자기가 보험료가 좀 비싸야 자기 수수료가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를 불려야 됩니다. 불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건 만기 환급 저축성 적금식 보험이야, 이런 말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만원짜리 가입할 보험을 10배, 20배 이런 식으로 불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래, 그럼 뭐 적금식이니까 내가 나중에 내가 낸 돈보다 더 많이 나와? 그렇게 받을 수도 있겠죠. 보장이 워낙 허접스러우니까. 그러나 72만 8천 원을 10년간 불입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10년 후에 그렇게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요. 공시이율이라는 거는 매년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께서는 지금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가 지금 72만 8천 원을 낼 형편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걸 해약해서 2천만 원 정도 손해를 볼 거냐 말 거냐, 지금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마치 제가 아까 그 사장님께 말씀드린 거는 인질극과 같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신 그래 해약해? 그럼 2천만 원 손해 볼 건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계속 가든지. 이건 뭐 보험사나 설계사는 이게 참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아침에 상담을 한 안타까운 사례였고요. 두 번째 사례는 이분들 그 어르신들이 나이가 좀 많아요. 그런데 주택 화재보험을 가입했는데 주택이 20평짜리 단독주택입니다. 물론 이제 그 시멘트 벽돌집은 아니고 이제 농가주택인데 철골 구조 건물인데 이게 한 달 보험료가 8만 원입니다. 8만 원. 대단하죠. 이걸 이제 또 적금식 보험으로 알고 가입했다고 합니다. 적금식. 옌병 무슨 적금입니까 이게. 그래서 그 20평짜리 철골 구조 스틸하우스 같은 경우는 그거랑 보장보험료랑 똑같이 제가 설계를 하면 보험료가 월 4,000원입니다. 4,000원. 4,000원이면 그거보다 더 좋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어르신이 운전하니까 운전자 보험에다가 상해보험에다가 주택화재보험 넣고 월 11,000원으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그 두 어르신들이 나이가 좀 많다 보니까 간병인 보장이 필요하다고 하여 두 분 간병인 보험까지 다 넣고 그러니까 두 분의 간병인 보험도 다 넣고 해서 그래봐야 8만 원이 되지도 않습니다. 그 여성분, 그 어머님 같은 경우는 월 25,000원에 간병인 보험을 가입했고요. 그 아버님 같은 경우도 나이가 좀 있어서 3만 원에 가입했습니다. 그리고 운전자 보험에다가 상해보험, 주택화재보험까지 포함해서 11,000원에 가입했습니다. 물론 그 자녀분이 이제 설득을 해서 이건 저축성 보험도 아니고 적금식도 아니다라는 그걸 끊임없이 설득을 해서 이렇게 가입을 하게 된 거고요. 그 두 어르신들은 저한테 그 8만 원이라는 8만 원도 되지 않은 보험을 통해서 간병인을 보장받는 간병인 보험 두 분 다 가입하시고요. 그 다음에 운전자 보험에다가 상해보험, 그 다음에 주택화재보험까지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이 더 나은 선택입니까?
네? 어떤 선택이 더 좋습니까? 여러분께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적금식 보험이라는 말은 설계사들이 만든 말입니다. 그런 말은 세상에 없습니다. 적금식 보험이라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 저축성 보험, 저축성 보험 따로 있어요. 그건 저축이 됩니다. 그 이자도 주고요. 중간에 해약해도 환급금 줍니다. 내가 하는 돈 원금 손해 별로 없어요. 그 저축보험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런 보장성 보험에다가 내가 5,000원에 가입할 거를 7만원, 8만원에 넣어서 비싸게 가입하는 보험을 저축성 보험, 적금식 보험이라고 말하는 그 자체가 보험업법 위반입니다. 여러분 그걸 좀 정확히 아시고요. 이거 만기 환급성 얘기하는 설계사들하고 말 섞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보험료 아껴서 저축하라는 말씀 많이 드리는데, 요즘엔 제가 저축하라는 말보다 국민연금에 조금 더 납입을 해보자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그런 얘기 좀 많이 드릴 테니까요. 제발 설계사들이 만기 환급성, 적금성, 저축성 이런 이야기하는 설계사들하고 제발 말 섞지 않기를 제가 저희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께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